세상엔 귀여운 가방이 너무 많고 예쁜 가방이 너무 많고
딱 블랙인데 이게 딱 포인트가 돼서 너무 귀여워. 에이프릴 스킨.
메리 크리스마스.
컬러예요. 그러니까 깔끔한 컬러예요. 너무 부드러워요.
짠! 박수! 유행인 거죠, 여러분? 여기 통이 조금 넓은 편이어가지고 바... 이 가방의 매력은 이 짜란! 오늘은 알파카 울 원단의 터틀넥 니트에다가 청바지를 입고 미들 부츠를 찔러 넣어서 신어줄 거예요. 요거 미들 부츠 너무 예뻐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터틀넥 니트에다가 청바지를 입어줬고 양말을 이렇게 찔러 넣어줬어요. 요즘에 완전 유행하는 미들 부츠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을 찾고 있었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통이 조금 넓은 편이어가지고 바지나 조거 팬츠나 청바지 같은 거 입을 때 찔러 넣어서 신기 너무 예쁘고 스타일리시하게 완성을 해주는 부츠예요.
<laughs> 택도 안 뗐어. 이거 니트 너무 예쁜 것 같아. 터틀넥 니트. 딱 얼굴 작아 보이는 핏의 니트여가지고 소매도 길고 되게 한겨울에 딱 입기 좋은 스타일의 니트예요.
아, 예쁘다. 요즘에 약간 통 있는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미들 부츠가 요즘 엄청 유행인데 조거 팬츠나 청바지 그냥 약간 막 찔러 넣어서 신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약간 부츠만 신으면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지는 기분? 저는 한겨울에는 터틀넥을 좋아해요. 목도리 코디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서 목만 따뜻해도 어, 체감 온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넓이가 넓은 편이어가지고 딱 입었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는 핏이에요. 요즘에 약간 이런 부클 원단의 가디건이나 니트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거 노티아의 니트 좋아해요.
요즘에 꼭 사야 하는 부츠는 이렇게 미들 부츠예요. 짜란! 박수! 제가 진짜 몇 개월 동안 실패했던 아비에무아 그립톡 골드를 구매를 했어요. <laughs> 이것도 원래 유광 골드를 사려고 하다가 그거는 계속 품절인 거예요. 이게 지금 유광 실버고 이게 매트한 골드인데 스티커 뗐어요.
잘 붙여야 되는데 살짝 밑, 정 가운데 살짝 밑에 아비에무아 로고가 정 가운데 딱 보이게 붙였어요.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 너무 예쁘죠? 겨울 되니까 확실히 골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실버파인데 어, 올해는 제가 골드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나이를 먹은 건지 유행인 거죠, 여러분? 딱 봐도 십이월 느낌이 가득한 코디룩이고 진짜 제가 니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애정하는 빨간색 니트예요. 노티아에서 니트를 하나만 사야 한다면 진짜 이 레드 니트는 제가 엄청 엄청 추천해요. 짠!
머리부터 발끝까지 난.
드파운드 머플러예요. 따라따라따. 완전 깔끔한 컬러의 오트밀 컬러예요.
오늘은 뽀글이 무스탕에다가 머플러를 메고 카라멜 색상의
제가 오늘 드파운드의 머플러를 매줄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캐시미어 머플러 중에서는 가장 부드러운 것 같아요. 조금 가격대가 있다 싶었는데 그만큼 캐시미어 중에서도 최상위 퀄리티만 사용한다고 해서 어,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로고 자체가 드파운드만의 감성이 너무 좋아요.
짜란! 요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요즘에 핫한 투티에서 로켓백을 하나 샀어요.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고 대기하고 있다가 일 분 만에 구매를 성공한 <laughs> 가방이에요. 이 가방의 매력은 이 옆에 달려있는 요 디자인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저는 키가 있다 보니까 좀 사이즈가 조금 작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어, 핸드폰을 놨을 때 딱 요 정도 사이즈고 이 옆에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귀여워요. 사이즈가 이렇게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저는 키가 조금 있다 보니까 미니 사이즈 말고 약간 스몰 사이즈 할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요 나름대로 귀여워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광택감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어, 미니 사이즈하고 스몰 사이즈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키가 있으신 분들은 미니 사이즈보다는 스몰 사이즈 하시면 더 잘 들고 다니실 것 같아요. 시장 왔어요.
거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랑 겹쳐 옷이.
어깨 하나씩 매주고요. 예쁜 거 진짜 많이 해왔어요. 날씨가 오늘 그렇게 춥지 않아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런경님. 우와!
봄까지 쭉 너무 잘 입을 스타일이고 이 넥라인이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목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완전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예요. 가디건 니트인데 이게 폭닥폭닥 완전 봄까지 쭉 입기 좋은 스타일의 니트예요. 이렇게 유넥으로 되어 있어서 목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이고 정말 입자마자 소리 질렀어요. 짜란! 오늘 들 가방을 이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 제일 가벼운 것 같아요. 완전. 여름에 진짜 가벼운 이런 거 티셔츠 하나에 포인트로 딱 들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이 블랙에 이 핑크가 <laughs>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 일단 여기 차키를 집어넣었고 그다음에 카드 지갑,
그 다음에 쿠션 집어넣고, 음. 그 다음에 핸드크림은 저는 꼭 가지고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미니 사이즈로 챙겼어요. 그 다음에 립글로즈, 디올 립스틱. 딱 그냥 요렇게만 들어가고, 저는 그렇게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딱 요렇게만 들고 나가도록 할게요. 짜란! 요렇게 입어줬어요. 오늘 날씨가 눈 온다고 했는데 눈은 안 오고 날씨가 엄청 흐려요. 이렇게 딱 예쁜 유넥이어가지고 굉장히 목 라인이 예뻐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이 니트에 매주고 싶어가지고 기다렸어요. <laughs> 이렇게 따뜻해 보이게 아이보리 컬러 어, 머플러를 묶어줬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대봉백 들고 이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아이보리 컬러 반팔 니트에다가 오트밀 sweatpants를 입고 어그를 신어줄 거예요. 가방은 프루아. 너무 귀여워요. 저 반팔 니트는 그레이까지 세 컬러 나오는데 컬러 다 모두 예뻐요. 대박! 색상 대박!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완전 노란 색깔 선택한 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요즘에 약간 아이보리 룩이나 오트밀 색상, 약간 베이지한 코디 룩에 요거 딱 들어주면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아이보리랑 고민하다가 이렇게 옐로우 컬러로 선택했는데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막 너무 막 쨍하지도 않아가지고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약간 부클 원단에 꽂혀 있는데 딱 그런 원단이에요. 지금부터 봄까지 쭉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그냥 넘넘 귀귀. 짜란, 요렇게 코디 해줬어요. 요거 아이보리 컬러의 알파카 반팔 니트도 너무 예뻐요. 솔직히 조금 춥긴 하지만 여기 안에다가 쫙 붙는 흰색 티셔츠 레이어드 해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 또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쁜, 지금부터 봄까지 쭉 입기 좋은 니트예요. 이렇게 sweatpants랑 입어도 예쁘고 봄에는 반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따뜻하면서 포인트 되고 귀여운 코디룩이에요. 여기에 지금 바깥에는 눈이 펑펑 내리고 있어가지고 패딩을 어, 딱 입어주고 나갈게요. 너무 귀여운 니트예요. 기장감도 적당하고 근데 약간 털 빠짐은 살짝 초반에 있더라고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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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귀여운 프루아의 퐁신퐁신 가방을 이렇게 귀엽게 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어그를 신고 오늘은 여기에다가 패딩을 입어줄 거예요. 이렇게 밖에 눈이 펑펑 와가지고 패딩을 입어줬고 머플러까지 하고 어그까지 신어줬어요. 이제 장갑만 끼고 얼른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완전 펑펑 내리고 있어요.
The air is filled with laughter as we prep for tonight's visitors. Old Saint Nick and his helpers bringing joy down the chimney towers.
런경. 내 차 위에 써놨어요. 런경 화이팅!
Better go to bed now before Santa comes down.
お元気ですか? 愛してる. お元気 ですか?
When you wake up, it'll be Christmas time. Let it snow, let the bells ring loud and clear. This is the best time of the year. Singing holly jolly Christmas cheer. Can you hear, can you hear? Can you hear the jolly Christmas cheer?